유통기한이 한참 지난 허경영의 불로유를 가지고 한 달 이상 조사한 결과 어떠한 영양소 파괴도 없고 세균도 검출되지 않았지? 이거는 여러 군데서 다 한 거야.
네. 맞아요.
여섯 번째 증거, 예수의 수의와 허경영의 불로유. 이탈리아 투린 성당에 예수의 사체를 쌌던 수의가 포함되어 있고 스페인의 오비에도 성당의 십자가 얼굴을 닦았던 수건이 있다. 이것은 2000여 년의 재질인데도 아직까지 썩지 않고 있다. 알겠죠? 그건 뭐 방부제를 뿌리겠지. 자, 응? 허경영의 불로유 역시 영원히 썩지 않는. 우유는 완전 식품이기에 이 세상 부패가 가장 잘 되는 식품이야. 그래 안 그래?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일반 우유에 허경영 이름이나 사진만 붙여놓으면 그 우유는 영원히 썩지 않는다. 인류 최대의 불가사의 현상이 현재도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맞,
맞아, 맞아. 내가 며칠 전에, 얼마 전에 쾌감류로 남사구 쾌감류의 도전 쾌감류로 그런 데서 강의해 준 적 있죠? 대순진리에서 찾는 그 사람이 누구다 뭐 이런 거 나온 적이 있지? 강증산이가 허경영이가 온다 이런 이야기 했었죠? 거기도 한 열 몇 가지가 일치하지. 강의했죠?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속속들이 알아야 돼.
네, 맞아요.
일곱 번째, 예수의 물질 변환 능력과 포도주를 만들고 그러죠, 물로.
음.
허경영의 물질 변환 능력. 예수의 공생애 첫 기적은 물을 술로 만들기. 그죠? 예수는 갈릴리아 지역에서 했었고, 자, 물을 술로 변화시켰다는 것은 화학적 성분 변화를 일으켰던 것인데 이것은 어떤 물질의 형태 변화를 일으킨 것과는 차원이 다르죠. 허경영의 불로유도 이와 같다. 허경영의 불로유는 완전한 화학 변화를 일으켜 영원히 썩지 않는 물질로 변화되어 존재한다. 다르죠? 여덟 번째, 예수의 물리학과 허경영의 과학혁명. 물리학에서 물이 얼음으로 변하고 이슬로